안녕. 짜잔. 오늘의 언박싱은요. 목걸이, 팔찌, 아, 반지야?
반지야? 응.
반지, 반지. 먼저 이 반지는 제가 이렇게 볼드한 링을 좋아하는데 약간 쉐입이 이렇게 있는 패턴 반지는 이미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요런 느낌으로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여긴 크고, 아, 여기 두 번째가 딱이네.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예쁘다. 잘 어울려. 헉, 너무 예뻐.
그치? 예쁘지?
응.
근데 생각보다 반지들이 두꺼워야 했을 때 예뻐요.
그러네.
두꺼워야, 좀 과하다 싶어야 예뻐요. 이것도 사실은 엄청 두꺼운데 이게 막상 끼면 예쁘듯이 저는 이렇게 두꺼운 반지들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은 노란빛이 느껴져.
맞아.
실버에서.
언니는 이렇게 엄청 볼드한 걸 좋아하고 저는 살짝 덜 볼드하면서 포인트가 좀 더 있는 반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 이게 엄청 신기하잖아.
이거 클립처럼 생겼다. 끈 부분이.
이게 여는 데가 있지 않을까? 이거 여기 밑에 없어?
아, 그 거기로 하는 건가 봐.
응. 끈이 색달라서 너무 예쁘다.
여기로 고리를 풀러서 이렇게 하는 형태예요. 되게 특이해요. 그 대신 혼자서 할 때 진짜 편합니다. 혼자서 하기 좋은 목걸이 스타일이고요. 여기 이 끈 부분이 진짜 은은해서 티가 많이 안 나는데 그래서 좋아요. 이렇게 화려하게 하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화려해?
악세가 화려해. 안녕.
와, 진짜 깜깜.
근데 백수랑
왜? 백수랑 출근하는. 나는 이렇게 입었는데 얘는 아침에 운동 갔다 왔대요.
운동 갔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잠옷 아니고 2탄이네. 택배가 와가지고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막 뜯을게요.
이게 뭐야? 가방이야?
가방인 줄 알았지만 그거야, 화분 커버.
아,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숨어 있는데요. 일단 이거는 이게 화분 커버인데 이게 사이즈가 있어.
좀 크다.
그래서 이게 사이즈를 잘 보고 사야 되는데 내가 좀 큰 걸 사긴 한 것 같다. 라탄으로 돼서 요즘엔 이런 게 있더라고.
되게 예쁘겠다, 인테리어로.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끈을 빼서 들고 다닐 수 있는 텀블러 케이스예요. 근데 나는 텀블러 들고 다니는 게 불편했거든?
근데 이거 좋은 게 있다.
뭐?
여기다가 애기 물병 들고 놀이터가. 너무 좋지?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다. 그래서 저는, 언니는 화이트, 동생은 블랙을 골랐습니다.
나 이거 할래.
뭐야?
나 이거 좋아.
여기는 굉장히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야. 그냥 나 이 생각했거든.
아,
하얀색이어서 뭐 묻으면 어떡하나.
근데 아니야.
그런 면이 아니야.
만져봐. 응.
스타벅스 텀블러거든요. 좀 긴 거. 그래서 얘를 넣으면 사이즈, 오, 딱인데?
오,
얘는 좀 뚱뚱해요. 또? 오, 딱이야.
오, 딱이야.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엔 어떻게 이런 것도 이쁘게 나오니? 감탄. 오늘은 너가 더 잘 어울린다, 야.
응, 오늘 룩에 한번 들어볼까? 오늘 룩엔 둘 다 잘 어울려. 근데 얘가 잘 골랐네.
잘 골랐네.
딱 어울리네, 나랑.
다 잘 어울리네. 이거 갖고 싶다며.
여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작으면 예쁠 것 같은데, 그치?
어, 음.
지금 너무 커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떡하지?
티가 많이 나?
아쉬운 대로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크지만, 왜냐면 나는 작으면 안 맞으니까 크면은 <laughs> 어떻게든 이렇게 껴서 쓸 수 있다 생각했어. 제가 이렇게 지름이랑 정확하게 재서 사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착오가 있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인테리어로 예쁠 것 같아요. 이게 파우치가 그냥 이거야. 가방이야. 나는 일단은 얘가 메인이지만, 이게 가방이야.
어, 이쁘다.
그래서 이게 증정되는 거야.
아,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예쁘지?
아, 좋다. 응.
아니 얘랑 얘 컬러가 합쳐졌을 때가 너무 예뻐.
가방 되게 이쁘다.
예쁘지? 이래서 이 가방이 에스프레소 컬러였던 것 같아. 쉐입이 좀 특이한데 안에는 이렇게 좀 넉넉하고 모양이 잡혀 있어서 넣기 좋아.
넓어. 얘 수납 장난 아니야.
맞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뒤에 넣고. 너무 귀엽지 않아? 약간 가방이 나는 카고 바지 같았어.
그러네.
그리고 어깨에서 잘 안 내려갈 그런 느낌. 여기 끈이 좀 넓어가지고. 아, 이게 브라운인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두워서 블랙 같아 보여요.
작년에 사서 아직 한 번도 안 썼어요.
엄청 얇아서 약간 여름 모자 같은데?
그니까 더 늦기 전에 올해는 쓰려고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거 귀엽다. 광택감이 있는 셔츠에다가 코튼 팬츠 입었어요. 얘는 이거 시어서커인가?
근데 좀 두꺼워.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꺼운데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옷이?
그래.
무슨 느낌인지 알아?
신축성이 있어?
신축성이 있어, 셔츠인데.
셔츠인데.
출근할게요.
왜 울어?
울지.
나도 저거 먹고 싶어. 이거 사줘.
이거 먹고 싶어?
이거 사줘.
알았어, 이거 사줄게.
엄마, 나 이거 뭐야?
앞머리가 너무 긴 거예요. 여기 눈까지 찔러가지고 제가 집에서 약간 그냥 잘랐거든요, 가위로. 근데 너무 웃기게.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좀 자리를 정리했어요. 쓰고 있는 키보드. 이게 볼륨 조절도 이걸로 돼서 편하더라고요. 요거는 아비에무아에서 구매해서 오래도록 쓰고 있는 마우스패드인데요. 그래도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얘는 브이로그용 카메라고, 이거는 안경. 블루 라이트 안경을 하나 맞추긴 해야 되는데 일단 동생 거 뺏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조 배터리. 자리를 좀 예쁘게 정리를 해봤어요.